도시락 서른한 번째 시간입니다. 무명의 길을 가라. 요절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입니다. 예전에 황산벌이라는 한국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역사 시간에 들어본 적이 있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백제 계백 장군이 황산벌 싸움을 앞두고 오천 명의 결사대를 데리고 전쟁터로 가기 전에 그 비장한 각오로 처자식을 칼로 죽이고 나가는 장면이죠. 그 필사의 의지를 다지는 모습인데, 아무리 대의를 위한 것이라 할지라도 뭐 처자식 입장에서는 말이 안 되는 상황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때 그 계백이 무서워하는 식구들에게 하는 말이 호사유피 인사유명이란 말을 합니다. 알다시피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라고 하죠. 어, 제발 좀 깨끗하게 가자 뭐 이러면서 칼을 드는데 계백의 아내가 아주 찰진 전라도 사투리로 했던 그 대사가 아직 기억에 남습니다. 원래는 이제 그 사투리 쓰면서 읊어야 맛이 나지만 좀 정화를 시키면서 그 의미만 전달하자면 그 아내의 대사가 이렇습니다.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똑바로 해야지. 호랭이는 가죽 땜시 뒤지고 사람은 이름 땜시 뒤지는 것이요 이 인간아. 뭐 그럽니다. 에, 곱씹어 보면 계백의 아내의 말이 더 맞는 것 같아요. 사람들은 이 땅에서 성공을 목표로 살아갑니다. 근데 그 성공이 추구하는 게 뭡니까? 성공이라면 일반적으로 이름이 나게 되는 것인데 그것이 유명이라고 합니다. 아, 유명하다는 게 나쁜 건 아니지만 유명을 노리고 살다가 무명인보다도 못한 인생의 모습을 추구하면서 그렇게 유명해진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유명을 추구하든 말든 뭐 그쪽 분야는 우리가 평가할 필요는 없고요. 하나님 안에서 진리의 길을 걷는 우리들의 그 모습이 어떠해야 할 것인가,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좀 심하게 말해서 그 신앙의 세계에서 유명해지면 거의 다 영적으로 멸망하는 경우가 태반이라는 사실입니다. 유명해지고 싶은 이유가 뭐죠? 인기를 얻는다. 그 인기는 부와 명성과 권세를 얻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뭐 굳이 그런 것들 자체가 나쁜 건 아니지만 어, 죄와 붙어있는 부, 죄와 함께 있는 명성과 권세의 모습으로 드러나, 드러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또 참 개인적으로 감사한 것이 유명해지고 싶다 할지라도 뭐 그러고 싶은 마음 호리도 없지만 그 유명할 실력이나 능력이 없다는 게 너무나 감사합니다. 뭐 목회를 안 했다면 뭐 능력은 없지만 그래도 유명해질 수 있는 길을 기웃거리면서 뭐 연구 정도는 해보지 않았겠는가 싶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알아준다는 사실은 뭐 인간이라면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은 것일 수 있다. 뭐 그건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신앙의 영역에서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에게 있어서 사람이 알아주고 많은 사람의 인기를 얻고 산다는 게 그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생각해 본다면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라는 그 찬송가 가사가 훨씬 더 깊은 울림으로 다가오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유명한 것을 추구하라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메시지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된다는 겁니다. 다대오는 유일하게 소개된 내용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 아니겠습니까? 저번 시간에도 다루었지만 한마디로 뭐죠? 주님, 이젠 유명해지셔야 합니다. 딱 이겁니다.
아, 그런 바람이었단 말이에요. 충분히 이해하고 또 그렇게 말하는 다대오의 신앙이 결코 나쁜 것은 아닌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아, 구원과 복음이 이 세상에 넓게 퍼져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알아보고 경배하고 뭐 그러면 어, 저 세상에서 이름을 좀 날려야 그게 가능한데 그렇게 하지 않겠냐라는 말이죠. 뭐 다대오의 중심은 순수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의 사역을 결코 유명을 추구하며 하시진 않았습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요한복음 육 장 십오 절에 나오는 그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그 놀라운 기적의 현장을 체험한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를 임금으로 삼으려고 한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임금으로 삼으려 하자 그 자리를 피하여 산으로 도망하십니다. 그래서 다시 혼자 산으로 가셨다. 이 무슨 말이죠? 유명해지지 않겠다라는 말이죠. 이거 무명으로 살겠다라는 그런 말 아니겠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분명한 진리를 알고 계시기 때문이죠. 하나님 나라는 세상의 힘이나 인간의 어떤 인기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죽어야지 마침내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죠. 어, 천국에 대한 비유를 여러 가지 했습니다만 우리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 있지 않습니까? 땅에 파묻은 겨자씨, 겨자씨가 땅 위에 있는 게 아니라 땅 밑에 있어요. 안 보여요. 누룩이 이거 바깥에 있는 게 아니라 이 안에 있습니다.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결코 보이지 않는 곳으로 천국은 이루어지고 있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기독교에서 늘 문제가 되고 그 죄성이 드러나는 대부분의 경우는 유명한 교회, 유명한 목사, 뭐 유명한 신자들에게서 나타나는 것이라는 것이 통계로 드러난 엄연한 사실일진데, 적어도 무명의 사람들보다는 그 영향력의 범위 때문이라도 유명을 통한 그 패착을 훨씬 큰 데미지로 우리가 늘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서 참 그 신비한 대목이 있어요. 어, 바알에 무릎 꿇지 않는 칠천인이라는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곱 명이 아닙니다. 칠천 명이요. 그들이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 뭐 혹은 그들의 이름이 누군지 성경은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습니다. 아, 당신의 그 당시에 바알에 무릎 꿇지 않는다라는 거, 이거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목숨 걸어야 가능한 신앙입니다. 근데 분명히 그 무명의 칠천인을 사람들은 모르고 또 엘리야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한 명 한 명을 전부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어, 교인들도 그러니까 인간이다 보니까 그 인식과 판단의 근거들이 세상 사람들과 그닥 다르지 않습니다. 뭔가 놀랍고 충격적이고 또 엄청나고 뭔가 자극적인 것들을 향해서 마음과 관심이 몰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나이가 들고 또 목회 경륜이 길어지면서 이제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바알에 무릎 꿇지 않은 칠천, 이 칠천 명은 자극적이거나 충격적이거나 뭐 거대하거나 유명하거나 명성이 있는 느낌 일도 없습니다. 그야말로 땅에 파묻혀버린 겨자씨와 같은 존재라는 거죠. 그들은 이 세상에서는 무명입니다.
그죠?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는 그야말로 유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많은 분량을 차지하는 유명한 그런 신앙인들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유명한 순서와 어떤 쓰여진 분량대로 신앙이 좋은 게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인생의 분량이 많다는 것은 단지 하나님의 메시지를 드러내는 수단과 도구로서의 그런 내용들이 많았을 뿐입니다. 정작 믿음 자체로 그 출중함이 평가되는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 앞에서 그 이름이 기억되고 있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기억 속에 있다라는 사실, 그것만으로 충분했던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오늘 도시락 내용을 듣고 아, 본인들이 유명하지 않은 것을 그래서 나는 유명한 사람보다 신앙 좋은 사람이다라고 그런 착각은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도 무명이고 하나님에게도 무명이라면 그 세상에서 유명한 게 훨씬 좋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유명해지려고 세상의 유명을 거부하는 것으로 그렇게 여러분의 신앙을 세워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은 유명해지는 길이 있고 또 무명해지는 길이 있습니다. 선택의 기로에 있는 거죠. 뭘 선택하고 어떤 길로 갈 건가. 유명해지는 그 길을 가면은 그 이름을 과연 하나님이 기억하실까? 그거 생각해 보시고, 혹시 또 무명해지는 그 길을 가려면 그 이름을 꼭 하나님이 기억하실까? 그걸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유명이든 무명이든 제일 중요한 게 뭐죠? 하나님이 기억하실까? 이것부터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가 야망이냐 영광이냐가 결코 어, 이것이 헷갈리지 않고 분명하게 자기 안에 어떤 기준이 세워질 수 있는 그런 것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기억. 어, 세상에 이름을 내버리면 하나님의 기억에서 지워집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대부분 그렇죠. 그러나 세상에 이름을 낼 수 있는 어떤 기로에 서서 그것이 하나님의 기억에서 지워질 수 있음을 감지한다면, 다시 말해서 오로지 내 이름이 높아지려는 그 야망이 본심인데 단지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정당성을 합리화의 도구로 사용하는 그런 유명이라면 그것을 스스로 버리고 떠나서 주님처럼 산으로 피할 때 그 산에 거하는 그 무명의 이름은 하나님의 기억 속에서 유명으로 남을 것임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나서고 싶고 뭔가 뭐 하고 싶고 되고 싶고 어떤 지위나 자리에 오르고 싶어서 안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론 뭐 세상에서는 그것이 성공이라 그러니까 뭐 할 수 없는데, 지금 우리가 세상 이야기 하는 게 아니죠. 신앙인으로 하나님 안에서, 교회에서, 교계에서, 총체적인 하나님 나라 안에서 주의 이름으로 행하는 그 모든 것에 있어서 여러분이 가야 할 길은 무명의 칠천 명이 되는 길밖에 없습니다. 이 나라를 멸하지 않을 조건이 되는 그 하나님의 기억 속에 유명해지는 그 신자, 그 무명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 그 주님이 말씀하신 것들이 우리 심령에 있게 되면 보혜사 성령께서 어떤 선택과 판단의 기로에 있어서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생각나시게 한다고 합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우리 옆에서 함께 하시는 보혜사 성령께서 뭔가 생각나게 하신 그것이 있는데 성령이 생각나게 하시는 그것으로만 생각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한 가지가 아주 분명해집니다. 뭡니까? 하나님의 기억 속에 서만 유명해지리라. 이 결단이 생긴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진심이 돼버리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평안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 평안은 곧 나의 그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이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라. 그래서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 안에서 유명해지는 그 목적, 그걸 위해서 세상의 유명을 버릴 때 그때 임하는 은총, 이게 샬롬입니다. 평안이란 말이죠. 어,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개인적으로 허탈하고 김 빠지고 또 창피하고 죄스러운 순간이 뭐냐 하면 주님의 이름으로 나름 행했던 그 의로운 일들을 내 입으로 다른 사람에게 알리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언제부턴가 가끔 이제 어쩔 수 없이 혹은 또 의식의, 그 신앙의식의 긴장이 풀려버리면요, 그냥 이렇게 말을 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설교나 상담이나 하여간 그 목회적 활동을 하면서 의도치 않게 뱉어버릴 때가 있죠. 그러면요, 내 안에 성령이 뭔가 이렇게 휙 하고 떠나가는 그런 섬찟한 느낌이 들게 됩니다. 아, 그 정말 싫거든요. 그 수치스럽고 후회되고 막 가슴에 구멍이 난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평안의 위력을 놓치게 되는 순간이죠. 다대오가 성령의 능력으로 일한 제자가 되기까지 그는 그 주님의 말씀을 듣고 무명의 미학을 깨달았던 사람입니다. 평안이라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유명해지는 그 목적을 위해서 세상의 유명을 버릴 때 임하는 은총이라고 그랬죠. 여러분도 이 평안이 여러분의 인생을 지킬 수 있는 그 길을 가시기 바랍니다. 이백이라는 유명한 그 시인이 적은 시 중에 제가 좋아하는 유일한 한 시가 있습니다. 도화유수 묘영거하니 별류천지 비인간이라, 무녀하사 서벽산하니 소이부답 심자하니라. 복숭아꽃은 물에, 물에 흘러 아득히 사라져가고 여기는 천지밖 인간 세상이 아닐세. 그대는 내게 묻는가 왜 푸른 청산에 깃들여 사느냐고. 고요히 웃을 뿐 대답하지 않는 내 마음은 그저 한가로울 뿐일세. 저는 그 마음의 한가로움이 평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인생 살면서 여러 가지 선택의 기로에서 무명의 길, 그 길 가시기를, 그래서 하나님의 기억 속에 유명으로 남는 그 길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도 도시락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